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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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말도 안 나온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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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새끼, 어, 어, 됐다, 여러분들. 됐어, 됐어. 그 캐스크 받고 가자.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아니, 수성도, 아니, 야, 이 나쁜, 얘 진짜 얘 너무 나빴어. 이거는 거의 진짜 놀부심보예요, 여러분들. 이게 나쁜 게 아니고서 여러분 이렇게 할 수가 있냔 말이야.
대상이 잘못됐어요.
어, 일로 와. 오케이, 오케이. 가, 자, 들어가자. 이거 그냥 무시하고 가는 거야? 이걸, 야, 이거 성문도 못 갔네, 우리? 아니, 이거를 성문을, 이거를 무시하고, 아니야, 이게 아니라 마족부터, 마족부터 정리해야 되는 거 아니야? 성문을 왜 까? 어떻게, 이거 몰라. 나 일단은, 일단은 따라가자, 여러분들. 아, 성문이 먼저야, 이거? 자, 붙어, 붙어. 성문 까. 아유, 야, 뭐야, 성문 안 부셔졌네. 이거 어차피 나 맞으면 죽을 바에 그냥, 그냥 공치를 입어야겠다. 그냥 공치를 입고.
대상이 잘못됐어요.
야, 일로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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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야, 잘 지나가야 돼, 이거.
찾을 수 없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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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이거 밀, 야, 야, 너, 야, 야, 뭐야, 이거. 여러분들, 이거 그냥, 나는 그냥 성문 안 깔래. 나 얘네 깔래, 그냥. 야, 어차피 죽을 바에 그냥 오래. 그래, 야, 야, 저 마족을, 마족을 때리자, 마족을. 여러분, 마족 때리세요, 마족. 여러분, 저는 마족 때립니다. 약하네, 약하네, 약하네. 왜 다 검성이야? 왜, 왜 다 그거야? 아. 아니, 여러분들 수성 보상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수성을 하겠다는 거는 솔직히 천족을 그냥 괴롭히는 거야. 이거는 왜 이러는 거야, 진짜.
공격할 수 없어요.
이게 너무하네, 진짜.
거리가 멀어요. 대상이 잘못됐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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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말도 안 나온다. 이거, 나 진짜 나 이게 뭐야? 개, 야, 나 진짜 말도 안 나오는데 이거 뭐, 이, 와, 진짜 이게, 와, 나 진짜 소름.
잘못된 대상이에요. 대상이 잘못됐어요. 잘못된 대상이에요.
아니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뭐냐고! 마족, 야, 이 나쁜 놈들아, 이렇게 왜 하는 건데? 아니 여러분들 이게 뭔데?
대상이 잘못된 대상이에요.
이거 진짜, 아니 그니까 왜 그러는 거야?
대상이 보이지 않아요. 대상이 잘못됐어요.
수성 없잖아.
대상이 잘못됐어요.
수성, 수성 해갖고 그, 그 좋은 게 없잖아. 이건 근데 꼬장이 아니, 이건 꼬장이 아니라 그냥 그 뭐냐, 수성을 하겠다는 거잖아, 여러분들.
거리가 멀어요. 대상이 잘못됐어요. 대상이 맞지 않아요. 대상이 맞지 않아요. 대, 잘못된 대상이에요.
야, 그래, 야, 자, 들어가자! 자, 들어가자! 그렇지, 그렇지! 할 수 있어! 어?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 한다는 걸 우리가 보여줄 때가 됐어.
거리가 멀어요.
자, 꿈틀, 꿈틀, 왕꿈틀이 이렇게 나이스. 자, 들어가자!
대, 대상이 잘못됐어요.
들어가자! 수성 보상, 수성 보상 없어요.
대, 대상이 없어요.
그거 바뀐 지가 바뀌었어요, 여러분들. 수성 보상 없어진 지. 여러분, 미니맵 보이세요?
거리가 멀어요.
나 혼자 여기 들어온 거 아니지? 이거 우리 편 있어요? 우리 편 있구나. 어떻게 해야 돼?
찾을 수 없어요. 대상이 맞지 않아요.
이거 어떻게, 어떻게, 어, 어,
잘못된 대상이에요.
어떻게, 어떻게,
잘못된 대상이에요. 잘못된 대상이에요.
이거 어떻게, 여기, 나 갈 수가 없는데?
잘못된 대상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서버를 망치겠다는 거야. 이걸 그냥 망서버로 만들겠다. 지켈 서버를 유령 서버로 만들겠다. 어? 이게 좋아? 과연 이게 옳은 선택입니까, 여러분들? 최선이야, 이게? 이게 맞는 거야? 저밖에 없어요? 근데 이거 의미가 있을까?
대상이에요.
내가 지금 여기서 이러고 있는 게? 그래도 천족분들이 포기 안 하니까 그래, 포기하지 말자. 해보자. 자, 끝까지 해봐! 해봐!
대상이 맞지 않아요.
오, 야, 안 해봐! 야, 뭐, 뭐, 아, 오,
대상이 멀리 있어요.
오, 오.
대상이 맞지 않아요.
오,
잘못된 대상이에요.
이걸 또 간다고? 아니 이거 헤딩 뭐야?
잘못됐어요.
이거 그냥 헤딩팟이에요? 요새전 헤딩팟? 요새전 헤딩팟 구함.
시야에 없어요.
요새전 헤딩
거리가 멀어요. 잘못된 대상이에요.
이 층 키자리. 그래 하자. 갈 때까지 가보자.
없어요.
아! 저 맞았어. 나 맞았어. 어, 나 이거 은신을 쓰고 갈까? 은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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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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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이거 은신을.
대상이 잘못됐어요.
이거 잠깐만. 우리 편 있긴 있는 거야, 이거 지금? 아. 아니, 이거 여러분들 신장방으로 가봤자 그냥 박는 거라니까. 여기를 정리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뭐 박아봤자 뭐해. 바가바탐인가? 바가바탐은 여기잖아. 근데 여기를 왜 박아? 이동사를 먼저 자르는 게 아니.
거리가 멀어요.
끝났다 이거. <laughs> 어, <laughs> 어떤 사람이 여기서 일 대일 이러고 있는데? 어, 야, 야, 너네 일 대일? 야, 일 대일? 어, 일 대일? 일 대일에 일 대일로는 아무것도, 어? 일 대일 할까?
잘못됐어요.
어? 일 대일?
대상이 잘못됐어요.
<laughs>
잘못된 대상이에요. 잘못된 대상이에요. 대상이 잘못됐어요. 잘못된 대상이에요. 대상이 맞지 않아요.
근데 이거 마족이 세 개 먹겠다, 이 상태로라면은.
대상이 맞지 않아요. 대상이 잘못됐어요.
야, 너 일로 와. 너, 너 일로 와. 너, 너 네가 살 수 있을 것 같아?
잘못된 대상이에요.
야, 너 살 수 있을 것 같아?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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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공격 대상이 멀리 있어요.
살 수 있을 것 같냐고, 이 새끼. 어?
대상이 맞지 않아요.
이 나쁜 놈아. 아, 형님들, 이거를 대가리를 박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 마족을 정리를 해야 된단께? 이거 의미가 없단께? 이런 게?
잘못된 대상이에요.
이게 의미가 없는데 이거 왜 그렇게 박지? 아니 바가, 바가바탐인가? 아니 헤딩을 자꾸 왜 하는 거야? 이거 그래 그냥 어차피 못 먹을 바에 이거 그냥 마족이라도 죽이는 게 낫는 게 아니에요?
없어요. 대상이 맞지 않아요. 대상이 맞지 않아요.
여기를 정리해야 된다니까. 그러네.
대상이 맞지 않아요.
그렇지 그렇지. 여기를 정리합시다 여러분들. 아 또 들어간다 또 들어간다 또 들어간다 또.
잘못된 대상이에요. 대상, 대, 대상이 멀리 있어요.
인생 망했는데 이거?
대상이 맞지 않아요. 대, 대상이 멀리
그래 여기를 여기를 정리하세요 여러분들. 그렇지 그렇. 마족 키스를 먼저. 아니 근데 들어갈 수, 여기 여러분들 형 여기 안 보이세요? 마족 키스를 털 수가 없다니까. 이거 그냥 너무. 마족 몇 개 먹었냐고요? 지금 하나 둘 세 개. 세 개 먹었어요. 우리 천족 하나 먹고. 이게 어디든 마족 우세 서비잖아.
대상이 잘못됐어요.
근데 마족이 우세하지만 마족들이 약간 그걸 한단 말이야. 그래 천족들 너네도 먹고 살아야지 하면서 우리 하나씩 먹자, 이런 약속이 있단 말이야 다른 서버는.
잘못됐어요. 잘못됐어요.
근데 지켈은 그런 거 없어. 응 나 쎄. 응, 응 내가 호랑이야. 응 너네 못 먹어.
대상이 맞지 않아요.
풀만 뜯어먹어. 이러고 있단 말이야. 근데 그거는 여러분들 그러면 안 된다니까. 진짜 마족 형님들 살려주세요. 불쌍하지도 않습니까 여러분들? 천족이? 어? 이거 이게 맞는 거냐고 여러분들.
대상이 멀리 있어요.
이게 맞다고 생각합니까? 나 안 불쌍해?
있어요.
이거 뭐야, 나 혼자 가는 거야?
잘못된 대상이에요.
아니 이거를 신장 반까지 달리는 게 맞, 이게 맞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원래? 마족을 정리하는 게 아니야? 그게 먼저 아니야? 위에 있는 애들 잡자고? 그래. 그러니까 마족을 먼저 잡아야 된다니까 이거. 그러니까 그게 문제야. 원래는 지켈 서버 여러분 안 이랬어요.
찾을 수 없어요.
진짜 화, 화합의 장이었어 진짜. 야 뭐 마족 신장 때리지도 못했네 이거. 풀피인데?
대상이 잘못됐어요.
형님 신장 이거 풀피인데? 이거 맞아?
잘못된 대상이에요. 잘못된 대상이에요. 공격할 수 없어요.
야, 여기까지 어떻게 입성을 했네? 여러분들 입성을 했어 일단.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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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린다. 야, 야, 야. 야 이거 수성타워 뭐야? 야 이씨 왜 이렇게 아파 얘.
야, 천족 여기까지 입성했어. 야, 근데 나 이거 어떡하냐. 아, 여기서 자부석을 썼어야 되는데. 오, 뭐야. 어, 부활해줬어. 오, 나이스. 감사합니다. 아, 저 또, 또, 또 부활 좀요. 형님, 저 부활, 부활 좀요. 부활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아, 또 죽었나? 에이씨, 안 되네. 야, 진짜. 아, 왜 이러는 건데. 진짜 이 정도면 꼬장했으면 됐잖아. 먹게 두라, 좀. 마족 형님들. 솔직히 먹게 두라. 아, 진짜. 의미 없는 짓을 왜 하냐고요? 의미 없지 않지 않아요, 형님. 어, 이병헌이 말했죠. 이병헌이 말했죠. 처제, 이거 그렇게 의미 없지 않지 않아. 의미 없지 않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꿈틀은 해봐야지. 여러분들, 마족들이 응 너네 먹지마 했을 때 우리가 그거를 이제 꿈틀도 안 한다면은 그거는 여러분들 우리는 거의 그냥 지나가는 그 뭐냐 벌레만도 못한 존재가 되는 거야. 우린 지렁이야, 지렁이. 꿈틀은 하자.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어, 꿈틀은 합시다. 그렇지! 왕꿈틀이 잘한다! 우리 편. 어, 천족 화이팅! 그래, 꿈틀하러 가자. 자, 들어가자! 들어가, 들어가. 그래, 헤딩해! 어? 용기 있는 자만이 미인을 얻을 수 있다. 형님들은 미인을 얻을 자격이 충분히 있습니다. 자, 들어갔어! 오케이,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헤딩해! 끝까지. 어, 이 층으로! 그래! 이 층 가자! 이 층 가서 이 층 털어버려! 이놈의 씨새끼들! 이 층, 이 층, 이 층 가는 거 맞아? 오케이, 이 층 가. 그렇지, 그렇지. 어디야? 누구야? 너야? 너 이 새끼! 자, 일로, 이 새끼!
보이지 않아요.
음, 한 대, 두 대! 오케이, 나이스! 어, 들어가. 잠깐만, 나 혼자 있는 거 아니지? 오케이, 이 층, 이 층이 우리가 먹었어요. 자, 자, 들어가서! 들어가야 돼. 어, 잠깐만요. 어, 살려주세요. 자, 나는 요 아래에서 한 입, 두 입, 세 입, 네 입 받아라. 요 새끼 나의 화살을 오도도도도 받아라. 일로와. 이 층 먹고. 그렇지, 그렇지. 나의 어, 섬광 뭐예요? 아, 이 상치? 자, 들어가서 따다다다다다다.
대상이 맞지 않아요. 보이지 않아요.
어?
보이지 않아요.
어, 잠깐만. 어, 살려주세요. 아, 아, 여기 잠깐 숨어야겠다.
잘못된
잠깐만, 근데 나 혼자 있는 거 아니지? 오케이, 있네. 자, 들어가서 이거 나의 화살을 어 받아라.
않아요.
어, 어, 살려주세요. 광역침식이 뭐야 이거? 광역침식 그냥 계속 들어오는 거야? 어, 사, 어, 어 누구 있어요? 어, 있네. 아, 나 혼자 있는 것 같아. 자, 들어가서 들어, 자, 어더더더더더더 이 새끼. 어, 우리도 어, 할 수 있어. 자, 밟으면 꿈틀 꿈틀 꿈틀이 왕꿈틀이. 어, 어더더더.
거리가 멀어요. 공격할 수 없어요.
잠깐만요. 이거 다 죽었어? 다 죽었는 거야? 어, 살았어, 살았어. 자, 그래, 할 수 있어. 이게 아이온이지. 그렇지. 그래, 너 죽고 나 죽자. 어? 근데 나는 죽으면 안 되는데. 자, 십구 분 남았어. 십구 분 남았어. 이제 어떻게 할 거냐고? 이제 어떻게 할 거냐고? 뭘 어떻게 해. 야, 끝까지, 끝까지 하는 거지. 자, 들어가서. 하, 진짜 잠깐만. 자, 들어가, 가. 자, 끝까지 가. 어? 이왕 이렇게 된 거, 이왕 이렇게 된 거 합시다. 어? 근데 이게 망, 형님들 축섭이었어. 진짜 원래는 축섭이었는데 지금 너무 많이, 잠깐만, 이 새끼 나의 화살을 받아라.
너무 멀리
어더더더더 알에스 어, 어, 집회 어, 살려줘. 아, 태보배기 하지마. 때려쳐, 때려쳐, 씨, 때려쳐. 이게 뭐야? 이 정도면 물러가. 먹게 해줘. 그만해라. 어? 이 정도면 먹게 해줄 때 됐다. 솔직히 인간적으로. 너네가 솔직히 인간이지? 여기서 물러나. 진짜. 나 가만두지 않을 거야. 나 가만 안 둬, 너네. 하... 그래, 포기하지 마. 할 수 있어. 할 수, 할 수 있어? 근데? 가자, 가자. 해, 해, 해봐. 그렇지, 그렇지. 자, 간다. 자, 간다. 간다. 빠생, 빠생, 죽어라.
잘못된 대상이에요.
자, 내가 죽더라도 너는, 어, 어더더더더더, 이 새끼.
있어요.
일로 와. 누구야? 윤빈이, 윤비씨 강파, 빠생, 죽어라. 요 새끼. 들어가. 오케이, 들어가. 자, 들어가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헤딩하는 거야. 아니, 밖에 마족을 정리해야 된다고, 여러분들.
잘못된 대상이에요.
어? 뭐 이렇게 헤딩을 많이 해. 뭐 축구선수야? 아니, 축구선수도 이렇게 헤딩 안 해. 자, 그래, 그 들어가자.
있어요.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그렇지. 아, 빠생. 뭐야, 겨속. 나 그 정화 좀요. 엄정화. 어, 제발요. 저희 멈췄어요. 어, 멈춰도 한 대. 어, 제발요. 살려주세요. 진짜. 아.
아니 근데 여러분들, 근데 이게 지금 그냥 마족이 이게 세 개를 그냥 이럴 바에는 이것도 먹지 말자. 우리 이거 먹지 말고 그냥 어? 그냥 이 지켈 서브를 개망 서브로 만들어버리는 거야. 쟁도 하지마. 파시도 가지마. 아무것도 하지마. 그냥 어 마족들이 심심해 죽게. 이제 꿀벌 작전이죠. 꿀벌. 여러분들 신장피 이십오 퍼센트라고? 아 진짜로? 신장피 깎으면 뭐해? 지금 여기서 이러고 있는데. 아 신장피 지금 깎긴 깎았어? 오케이. 너 이 새끼 일로와. 어디가? 어디가? 한 입, 두 입, 세 입, 네 입, 다섯 입까지. 그 다음에 여기서 멋있게 어더더더더더더. 얘 왜 피가 안 달아요? 아무도 안 때리는 거야? 나만 때리는 거야? 오케이 나이스. 아 살려주세요. 어 마생. 아 저결. 저결이 없는데요? 어떡하죠? 살려주세요. 진짜 살려주세요. 아 제발요. 어 아 아 아 태보배기. 바이제도 바이제도 마족이 수성하고 있다고? 야, 아 진짜로? 지금 이 지킬만 이런 게 아니야? 오! 먹었다! 역시 꿀벌들의 승리를 했네. 먹었다고? 야 이거 먹었네? 그렇지 그렇지. 여러분들 봤습니까? 이게 바로 이게 바로 꿀벌이다. 어? 너희 놈의 새끼들, 너네 다 죽었어. 너네 새끼들아, 그러면 안 돼 진짜. 어? 오케이, 서비스 안 가도 되겠다. 이게 바로 천족의 저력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저력! 저력이 뭡니까? 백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가 없다 이 새끼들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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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 어.